네, 긴급신고입니다.
저기,
말씀하세요, 편하게.
제가 집에 왔는데, 비밀번호 그 건전지가 다 끝나서 번호만 눌러주고 집에 들어갈 수가 없는데, 거기에 적혀져 있는 번호로 눌러도 상담원이 지금 없어서, 경찰 아저씨한테 전화 드려도 이게 될 수 있는 건가요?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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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신고자분 죄송한데요. 경찰관은 그 긴급 범죄 관련해서 출동하는 부서고요.
네.
네네. 무슨 얘기인지 잘 알겠는데, 네네.
네.
뭐 도움 받으실 수 있는 뭐 주변에 뭐 친구나 뭐 가족이나 없어요?
아, 네, 알겠습니다.
네, 도움 못 드려서 죄송합니다.
네. 네.
네. 여보세요?
네, 여보세요?
네, 경찰이에요.
네.
혹시 전화해 보셨어요? 그 제가 한번 방법을 알려드릴 테니까 그렇게 좀 해보시겠어요?
네.
핸드폰에 인터넷 되죠?
네.
현관문 도어락 방전이라고 한번 쳐볼 수 있어요? 어떻게 조치를 하는지 이렇게 나와요. 내용을 제가 좀 설명을 드릴게요. 그 네모난 건전지 알아요? 그때 이용해가지고 비밀번호 누르고 들어갈 수 있어요. 그렇게 한번 해보면 될 것 같아요. 도어락 부분 보면은 그 충전하는 것처럼 이렇게 대는 데가 있어요. 거기다 잠깐 대고 있으면은 그게 가능하거든요. 이해하셨나요?
네.
우시는 거예요, 지금? 여보세요?
네, 지금 편의점에 이거 사러 가려고요.
아이고, 그래요. 친구장 왜 울어요? 무서워서 울어요?
아니요, 감사해서요.
너무 걱정하지 마세요. 그렇게 해보면 될 거예요.
네, 감사합니다.
네, 네, 울지 마세요.
네, 감사합니다.
네, 네.
네.